자, 이거야. 굳이 얘기하자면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제 이거는 습관이 좀 되면 좋은데 엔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일은 이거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 넣은 게 되지. 빼면 이제 뭐가 돼? 엔에이엔은 이렇게 되고 이거에다 엔 마이너스 일 뺀 거 하면 등차 수열의 합이 나온 거에 일반항 구하듯 하면 되지. 그러면 사 엔에 일 넣으면 오 나와야 되니까 더하기 일이지. 그럼 에이엔은 뭐가 되는 거야? n분의 아이고 사지. 사 n으로 나누면 n분의 일. 그럼 에이엔 마이너스 사는 n분의 일이니까 얘가 n분의 일분의 이면 이엔이 되지. 그러면 시그마 n은 일에서 십까지 이엔이 되시고 백십이다 라는 거 구할 수 있고, 자, 이런 표현이 수열에서 많이 나온다 했지? 이런 건 이제 전항 한 항씩 밀려서 써서 빼주면 되는 꼴인데 n 대신에 n 플러스 일을 한번 넣어볼게. 그럼 an 플러스 이 빼기 이는 시그마 k는 일에서 n 플러스 일까지 에이케이의 제곱이야. 그럼 여기서 제일 뺄 건데, 자, 그러면 빼는데 공통인 걸 묶어봐. an 플러스 일 하면 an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이엔이 되시고 이는 사라질 것이고, 그럼 에이케이 제곱스럽게 생긴 애한테 일에서 n 플러스 일 넣은 거에서 n 넣은 걸 빼니까 a의 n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자, 얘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? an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이엔이 an 플러스 일이 돼야 되겠지. 아, 그러면 세 번째 항을 만들려면 그 앞에 항 두 개를 더해서 만들면 되는구나. 이런 규칙인 거지. 그래서 에이 팔을 가지고 만들래. 그럼 얘는 에이 팔은 에이 칠 더하기 에이 육이 되시고, 그러면 둘 다 바꿔야 되겠지. 얘는 에이 육 더하기 에이 오야. 나는 에이 오와 사를 이용해서 만들어야 되니까 정리하면 얘가 그래서 뭐가 돼? 이 에이 육 더하기 에이 오야. 에이 오는 완성됐고, 그럼 에이 육은 다시 에이 오 더하기 에이 사가 되시고, 그러면 정리하면 뭐가 돼? 이 에이 오, 에이 오 하면 삼 에이 오에 이 에이 사가 되시고, 얘제곱 얘제곱 더하시면 십삼 이렇게 나오겠지. 자, 그 다음 사십구 번을 보시면, 자, 이거 역시 일 항에서 n항까지 합이거든. 그지? 그러면 에이엔이 뭐냐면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 되시고, 물론 이건 이 항부터 성립하는 거지. 그럼 로그 n, 로그 엔 마이너스 일 하니까 로그 엔 마이너스 일분의 n이 되겠지.
되겠지. 십의 에이엔 제곱이니까 너 이거 로그 계산하는 거 안 까먹었지? 십의 얘 하면 엔 마이너스 일분의 n이 되고 얘가 일 점 영사가 돼야 돼. 음, 분수로 만들면 된다. 백분의 백사. 그러면 이십오분의 이십육이 되지. 그러니까 n은 이십육이다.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지. 그 다음에 오십 번을 보시면 자, 에이엔에다가 에이케이에 이 넣은 거부터 n 넣은 것까지 해서 일 넣은 거부터 엔 마이너스 일 넣은 것까지를 빼. 모르겠으면 써봐. 에이 일 더하기, 어, 에이 이 더하기 에이 삼 더하기 해서 에이엔까지 해서 빼기 에이 일 빼기 에이 이 하다가 빼기 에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빼면 이부터는 날라가지. 이, 삼 날라가다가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. 그러면 요것만 남게 되지. 자, 얘가 얘가 된다 이렇게 되겠니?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최대한 이 식을 활용하셔야 되고 일, 이 더한 게 팔이야 라는 것도 나와 있거든. 그럼 여기다가 이 문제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 n에다가 이를 한번 넣어 보시면 그러면 k에다가 이부터 이까지 넣으니까 얘는 에이 이, 얘는 k는 일에서 이 넣으면 일까지니까 얘는 에이 일, 그 다음에 이 넣었으니까 팔, 십 이렇게 될 거야. 그럼 나는 이제 에이 일이 궁금하니까 이거랑 이걸 연립해서 에이 일이 궁금하면 여기서 얘를 빼. 그러면 이 에이 일은 마이너스 이니까 에이 일은 마이너스 일이야. 얘가 마이너스 일이야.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이 이엔 제곱 더하기 이가 되고 그래서 에이엔은 이엔 제곱 플러스 일인데 자, 이건 엔 마이너스 일 넣고 이부터 성립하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지. 첫째 항이 뭐였어? 우리가 구했네. 마이너스 일로. 됐어. 자, 그럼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야? 조금 신경 써야 되겠네. 일 항에서 십 항까지거든. 그지? 일 항에서 십 항이니까 아예 이걸로 일단 먼저 구해. 시그마 n은 일에서 십까지 이엔 제곱 플러스 일 계산한 거에다가 그러면 사실 여기다가 일 넣은 거는 빼야지. 이부터니까. 여기 일 넣은 게 뭐야? 삼. 그리고 원래 일 항은 더해야 되겠지. 이렇게. 되겠니? 그럼 이거 계산하면 뭔데? 이 곱하기 일의 제곱에서 십의 제곱하면 삼백팔십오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더하기 십에 마이너스 사야. 그러면 칠백칠십, 칠백팔십, 칠백칠십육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